오늘 나누는 말씀 볼까요? 에베소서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1장 13절과 14절 말씀입니다. 두 절 말씀이니까요. 우리 함께 같이 읽도록 할까요? 13절과 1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시간은 풍성한 한가위 또 추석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드리고 시작할까요? 네, 올해는 너무 감사한 것은 연휴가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여행도 길게 떠나신 분들도 많고 또 시골에 갔다 올라오시는데 부담이 좀 많이 덜한 그런 추석 연휴입니다. 추석하면 늘 풍성함과 감사가 흐르는 그런 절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추석 연휴 기간 또 추석 때에는 좀 늘어져도 괜찮습니다. <laughs> 좀 마음도 좀 풀어놓으시고 긴장했던 건 다 내려놓으시고 걱정 근심했던 것들 다 내려놓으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다시 시작할 때는 힘을 다해서 새로운 환경 가운데 또 새로운 시간들에 힘을 다해서 시작을 해야 되겠지요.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것들이 주님이 허락하신 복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 주신 복을 누리는 것도 우리가 해야 될 의무입니다. 그런데 그 복을 잘 못 누리면 하나님 주신 그 복을 우리가 잘 찾아먹지 못하게 되지요. 우리가 이번 추석 때 더더욱 감사할 것들 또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한 해를 돌이켜보면서 무엇이 있는지 또 감사를 찾아보시는 복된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특별히 에베소서를 쓰면서 신령한 복을 함께 나누지요. 오늘 마지막 세 번째 그 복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세 번째 복 가운데 가장 중요한 복이지요. 왜냐하면 구원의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참된 축복의 그 실체는 구원에 있습니다. 이 외의 모든 축복과 그 행복들은요, 이 구원의 축복의 그림자와 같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서양 사람들은 이 구원의 그 그림자만 쫓고 있고 그림자의 구원과 그림자에 있는 그 행복과 축복만 추구하고 있지요. 그러니 그들의 참된 기쁨과 감사와 그 행복을 찾을 수 없게 된 거지요. 하지만 참된 구원의 실체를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 우리마저 그 복을 누리지 못한다면 세상과 다를 바가 없겠지요. 이처럼 귀중한 구원은 어떻게 이루어졌을까? 그 부분들을 1장 3절 이후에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계획을 세우셨지요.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직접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피를 흘리심을 통해서 구원의 계획을 성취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마지막 남은 문제는 이 구원의 성취가 과연 나에게 어떤 상관이 있고 어떤 효력이 있는가, 어떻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가, 미칠 수 있는가라는 문제입니다. 그 해답을 오늘 본문에서는 성령의 인치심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렇다면 약속의 성령의 인치심이 어떻게 인쳐졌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겠지요. 그 부분을 13절에서 잘 설명하고 있는데, 약속의 성령의 인치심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복음을 믿어 시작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렇다면 성령의 인치심이라고 하는 것, 첫째는 예수 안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구원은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다. 구원은 우리의 가진 것이나 노력이나 의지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한 선물이라는 거지요. 이것은 우리의 그 어떤 것도 관여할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 그것이 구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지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인치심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리스도가 없는 곳은 구원이 없지요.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은 모든 생각이 예수 그리스도로 꽉 차 있는 사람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그 인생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가는 삶으로 방향이 완전히 조종되어지는 사람들이라는 거지요. 직업의 종류가 어떤 것인지 상관없습니다. 목사님이니까 목사님은 주를 위해 사시는 것 아닙니까? 아니요. 목사든 평신도든 구원받은 사람은 다 똑같아요. 뭐가 똑같아요? 그 인생의 목표가 그리스도가 된다라는 거지요. 그리고 숨쉬고 활동하는 모든 영역이 예수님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가리켜 우리는 예수 안에서 성령의 인치심이라고 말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는지 받지 않았는지 확인하려면 내 인생의 목표가 예수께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물어보면 됩니다. 자, 우리 아이들 공부하는 목표가 나의 목표인가? 우리 부모님들 세상적으로 돈을 많이 벌고 사업에 성공하는 것이 나의 목표인가? 아니면 그리스도가 나의 목표인가를 물어보면 내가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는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둘째로 본문이 말하는 성령의 인치심, 진리의 말씀 안에서 바로 진리의 말씀 때문에 이루어졌습니다. 진리의 말씀이란 다른 표현으로 뭐라고 적혀 있어요? 구원의 복음입니다.
구원은 이 진리의 말씀을 듣는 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말씀을 듣지 않으면 믿음이 생기지 않지요. 그러므로 교회는 말씀을, 진리를 선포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곳이 돼야 합니다. 이 말씀에서부터 구원의 근거가 시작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 공부, 말씀 터치, 일대일 제자 양육, 설교 말씀을 떠나서 더 많은 부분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고자 계속 노력하는 이유는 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진리의 말씀, 복음, 말씀을 들어야 그 안에서 믿음이 들어가기 때문에 주중에도 여러분들을 계속 만나려고 하는 노력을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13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듣는 다음 단계가 나와요. 자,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어떻게 해요? 믿어라는 거죠. 믿어. 바로 듣고 난 다음에 그 말씀을 믿는 단계가 그 다음 단계입니다. 자, 듣고 또한 믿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구원의 복음, 곧 진리의 말씀을 듣는 일이 구원의 첫 단계이라면 그 말씀이 믿어지는 단계가 그 다음 단계라는 거예요. 참된 신령한 축복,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은 진리의 말씀을 듣는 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들 마귀는 어떤 일을 하는 줄 아세요? 귀를 닫아버리는 역할을 합니다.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방해를 해요. 말씀 안에서 은혜로운 분위기가 지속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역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말씀 안 들을 수 있을까요? 각자가 다 다릅니다. 자, 그냥 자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주 간단해요. 그냥 자게 해요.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게 뭔지 아시죠? 눈꺼풀입니다. 이 눈꺼풀을 이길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저도 마찬가지. 저도 가끔 예배드리다 보면 눈꺼풀을 정말 떼버리고 싶을 때가 좀 있기도 합니다. 가장 무거운 거지요. 그렇게 방해하기도 합니다. 근데 더한 건 뭐냐면 앉아있지만 이 머리가 여기 안 있지요. 유체 이탈돼서 밖에 나가 있는 경우. 그래서 앉아있는데 말씀이 안 들려요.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우리 아이들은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자는데도 다 들어요. 한번 혼내려고 전에도 말씀드렸죠. 혼내려고 했는데 말씀을 다 요약하고 있어. 그래서 눈 뜨고 들어. 그냥 그렇게 하고 말았는데, 여러분들 보세요. 말씀을 듣는 자리에 왔을 때 우리를 방해하는 게 뭔지를 잘 보셔야 합니다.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는 것. 여러분들 이성적인 사고들이 오히려 말씀을 믿는 단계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우리의 귀를 닫을 때가 있습니다. 더 어려운 건 뭐냐 하면 마음의 상함입니다. 마음이 상하면, 관계가 틀어지면, 그러면 말씀이 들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꼭 교회 올 때 부부싸움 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상하게 말씀 공부하려면 그 전에 꼭 부부싸움을 해요. 이게 처음에는 몰랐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아, 이건 내가 하는 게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기도로 준비하셔야 되는데, 꼭 예배 들어오기 전에, 예배하러 오기 전에, 또 예배 드리기 전에 꼭 싸워서 감정이 상한 상태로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에 어떤 목사님은요, 새벽 기도를 하시는데 이게 이제 중직자 부부였던 거예요. 근데 정말 새벽 기도에 오는데 대파 싸웠대요. 차 안에서 막, 도가 지나칠 정도로. 그래서 이 남편분은 차 안에서 안 나오고 열을 좀 식혀야 되니까 아내가 먼저 들어가고 남편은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하다 그래도 중직자니까 들어갔는데 앉을 자리가 없더래요. 특세였기 때문에. 그래서 2층의 구석에 그냥 이렇게 계단에 앉아 있었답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이 아무 말씀 안 들려오더래요. 아무 말씀 안 들어오는데 너 때문이야! 딱 하는데 손가락질이 자기한테 딱. 근데 앞뒤 말씀이 전혀 안 들렸는데 너 때문이야! 라는 그 말씀 하나가 딱 꽂혔는데 그날 집에 못 갔답니다. 회개하느냐고. 하나님이 듣게 하시는 것도 참 오묘하시지요. 아무 말씀 기억 안 나는데 너 때문이야 라는 단어 한마디에 이분이 완전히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그날 집에 가서 와이프한테 무릎 꿇고 죄송하다고 회개하고 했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는 건 뭔지를 잘 보셔야 합니다. 마귀는요, 정말 뜬금없는 일로 우리에게 귀를 닫게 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합리적입니다. 굉장히 이성적입니다. 그럴듯한 방법으로 우리의 신앙을 아주 조금씩 조금씩 파괴해 갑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 아이 뭐 당연히 그런 거 아니야? 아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말씀 가운데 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를 방해하는 사단의 그 역사가 있다라는 거지요. 처음엔 잘 몰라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결과적으로 보면 신앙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제가 왜 여러분들 계속 주중에도 줌을 통해서 얼굴은 안 비춰도 되니까 저 얼굴만 보십시오 라고까지 제가 왜 말씀을 드렸냐면, 또 화면을 보이라고 하면 또 찍어 발라야 되잖아요. 그러면 또 준비를 해야 돼. 그래서 침대에 누워서 해도 괜찮으니까 제 얼굴만 보시고 말씀만 들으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말씀 다 주무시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 달에 한 번은 얼굴을 보고 합시다, 제가 한번 제안을 드렸는데, 근데 그만큼 여러분들 말씀을 듣는 자리를 많이 만들어 놓지 않으면 이 시대에는 여러분들 뭐 유튜브로도 많이 보겠지요. 많이 듣겠지요. 하지만 유튜브에 나오는 말씀들이 여러분들 듣기에 좋은 말씀이라면 어쩌면 여러분들의 마음의 신앙 가운데 여러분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지 못하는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말씀은 아파야 합니다.
말씀은 가슴이 찢어져야 합니다. 그게 은혜입니다. 듣기 좋은 말씀은 내 귀를 좋게 하는 말씀이지 내 심령을 주께로 인도하는 말씀이 안 될 수 있다라는 거지요. 진리의 말씀을 듣게 되면 마음의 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구원의 복음의 말씀이 자연스럽게 믿어지는 거지요. 그러므로 교회에서나 어디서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힘을 모아야 될 것은 모이면 말씀 나눔, 흩어지면 전도. 이 운동과 이 말들이 왜 나왔을까요? 모여서 공동체가 함께 말씀을 나눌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가고 또 믿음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공동체 모일 때 분위기를 잘 만드셔야 합니다. 쉽지 않지요. 네, 먹고 노는 건 참 좋은데 말씀을 함께 나눈다는 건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단하셔야 되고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가시는 것이 정말 중요하지요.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듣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믿는 데 있습니다. 듣는 것은 믿는 것을 위한 전제 조건이지요. 아무리 좋은 말씀을 듣는다 할지라도 믿지 않고 행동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뭐라고 했던가요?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히려 그것은 신명기에 보면 저주와 같다라고까지 말씀을 하세요. 그러므로 말씀을 듣고 믿으면 세 번째 단계, 오늘 본문의 말씀이지요. 성령이 인치시는 단계로 자연히 넘어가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인치는 게 뭘까? 또 여기에 대한 궁금증이 생길 수밖에 없겠지요. 어떤 의미일까? 요한계시록과 요한복음에 특히 많이 쓰이고 있는 단어입니다. 자, 인친다라는 말은 쉽게 말하면 도장을 찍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장을 찍는다, 인친다는 말인데요. 기본적인 세 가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세 가지의 내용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온전히 임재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는 권위를 상징합니다. 자, 임금이 어떤 문서를 만들어서 도장을 딱 찍으면 그 문서는 어떤 권위가 생겨요? 왕의 권위가 생깁니다. 근데 아무리 문서를 많이 적어도 왕이 도장을 찍지 않으면 그것은 그냥 글일 뿐입니다. 자, 거기에 권위가 생기기 때문에 도장을 찍지 않는 서류는 의미가 없지요. 결재권자가 결재하는데 도장을 찍지 않으면 그건 결재가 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므로 인친다라는 것은 하나의 권위를 상징한다라고 보는 거예요. 자, 성령이 인치셨다라는 것은 하늘의 권위가 그에게 임했다라는 거예요. 성령에 인쳤다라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이 하늘의 권세, 그 권위가 그에게 임했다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권위를 그에게 주셨다라는 그 의미입니다. 도장을 찍는 사람은 자신이 진짜 아이덴티티를 확인하는 것, 그것이 도장 찍는 인친다의 첫 번째 의미입니다. 두 번째는 소유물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전에도 뭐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뭐 동물들 같은 경우 과거에는 방법이 직인을 찍었잖아요, 몸에다가. 그래서 이게 어느 집 소유인지를 표시한 것처럼 이 인친다라는 것은 이것은 내 거야 라는 표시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도장을 찍는다고 하는 것, 그것은 자신의 소유라고 하는 개념. 우리는 재산에도 도장을 찍고 책에도 도장을 찍지요. 왜요? 그거는 내 거이기 때문에 그래요. 도장을 찍힌 것은 누구 건지가 분별이 되기 때문에 소유를 의미합니다. 세 번째는 안전보장을 의미합니다. 과거에는 이제 가장 중요한 문서 같은 경우는 왁스를 바르고 끈을 넣어 가지고 인을 칩니다. 지금도 보면 그 인치는 걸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 옛날 갬성이라고 하는, 그래서 편지에다가 이렇게 떨어뜨려서 뭘 떨어뜨리는지 모르겠는데 그걸 이렇게 찍어서 밀봉하는 그런 걸 팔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어떻게 해요? 중요한 문서 같은 거는 밀봉해서 인을 딱 찍어서 오픈하지 못하도록, 오픈되면 그것은 의미가 없는 것으로, 그래서 보호한다라는 그 의미가, 안전을 보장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성령으로 인치셨다 말하는 기본 개념에는 이 모든 것이 내포되어져 있습니다. 성령의 권위를 의미해요. 하늘의 권위가 그에게 있다는 말씀이고, 또한 하나님의 것일 뿐만 아니라 안전을 보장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이 성령의 인치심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의 기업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약속의 인치심이라는 뜻, 예수를 믿고 영접할 때 성령의 역사와 어떻게 다른지 좀 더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령의 인치심과 성령의 역사의 차이점이 뭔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좀 헷갈리기 때문에, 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라는 것을 알아요. 성경에 이미 나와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시인할 영이 없다고, 성령이 아니고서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고 시인할 수 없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성령은 사람의 마음 문을 열고 예수를 영접하는 역사를 하시는 거지요. 성령의 인치시는 역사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요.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 믿자마자 성령의 이 인치심이 있는 경우도 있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난 다음에 성령의 인치심 사건이 바로 역사하지 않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를 처음 믿을 때는 그런 것이 무엇인지 잘 모르고 교회에 다녀요. 근데 교회에 다니다가 말씀 듣고 찬양하다 한순간 성령의 인치시는 놀라운 역사를 자기 안에 경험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도장을 찍는 것처럼 놀라운 영적 경험이지요. 거룩하고 신비스러운 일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성령 세례라고 부르기도 하지요. 이 거룩한 인치심, 성령의 세례를 받을 때 영적 부흥이 일어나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변화가 일어나요. 이게 기적입니다. 이제까지 교회 다녀도 바뀌지 않았던 사람이 어느 순간 확 바뀌어 있습니다. 성령의 세례입니다. 성령의 역사입니다.
교회를 10년, 20년 다녀도 바뀌지 않은 사람이 한순간 바뀌어 있는 모습을 보면 뭔 일이 있다는 거지요. 그게 기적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늘 성령의 역사 가운데 그 기적을 경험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공부하는 아이들 기적은 뭐예요? 머리가 갑자기 뻥 터지는 거지요. 머리가 뻥 터져서 갑자기 암송이 잘 되고 공부가 잘 돼요. 근데 성령이 임하시면 그 역사 있습니다. 그냥 이런 경우 타고난 사람은 있어요. 네, 그런 사람 말고, 타고난 사람 말고, 내 머리가 좀 약간 부족하다 하면 오늘부터 작정하고 3일 금식기도 한번 들어가세요. 진짜로 여러분들 성령의 역사하시면 암송하다가 그 머리가 정말 지혜롭게 열리는 경우를 저도 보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아이들도 암송하는 걸 통해서 암송하는 DNA가 발달된 것을 경험해 보았기 때문에, 근데 성령께서 그 말씀 안에 역사하는 것을 경험하면 우리가 생각지도 않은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거지요. 성령의 도우심으로 살기 시작할 때 놀랍게도 감격과 찬송과 기쁨이 충만합니다. 말씀의 힘이 자기를 사로잡는 것을 경험하게 돼요. 죄 짓는 일을 뜸하기 시작을 합니다. 나쁜 생각을 자연히 하지 않게 돼요. 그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기 시작을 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을 해요. 이해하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용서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에 사로잡힌 사람에게는 반드시 그 열매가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오래 다닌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짧게 다녀도 성령의 은혜 가운데 열매 맺는 삶이 그리스도의 삶인 줄 믿습니다. 성령의 인치시는 열매, 그 사인이 무엇인가? 이게 또 궁금해요. 그럼 성령의 인치심이라는 게 뭘까? 자, 로마서 8장 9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8장 16절에 보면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신다. 또 갈라디아서 4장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이 말씀에 관계되는 모든 성경 말씀을 종합해 보면 성령의 인치시는 경험은 어떤 신비로운 체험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 되었고 양자 되었다고 하는 독특한 경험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는 경험이에요. 자, 이 경험은 단순히 내가 이성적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속에 성령의 불로 확인하는 인치는 도장 찍는 그런 확실한 경험을 의미해요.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됨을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게 된다는 거지요. 다시 말하자면 성령의 세례라는 것은, 성령의 인치신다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 되었다라고 하는 확신입니다. 근데 이 확신 있으십니까?
확신 있으세요? 제가 질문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버지라는 확신이 있으십니까? 이 확신이 있는 사람은 절대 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내 아버지인데 내가 설령 지금 어려움에 있다 할지라도 넘어지겠습니까? 저 위대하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인데 내가 지금 설령 환경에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넘어지겠습니까? 이 확신이 있다면 어떤 환경에도 어떠한 그 어떤 어려움에도 넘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지요. 확신이 있으면 어떤 시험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것이 인치시는 역사입니다. 성령의 세례라고 하는 건 이 확신에서부터 시작을 해요. 성령의 내적 증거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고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확신이라는 거예요. 성령의 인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아들 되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었다고 하는 이 확신이 생기면 내 죄가 용서받은 것을 경험할 것입니다. 정말 내 죄가 보혈의 피로 씻겼다는 경험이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내 죄가 나에게로부터 떠나는 것도 경험해요. 마귀가 우리로부터 떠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죽으면 천국 간다는 확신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늘의 모든 기쁨과 하늘의 모든 찬양과 하늘의 모든 평화가 우리의 마음을 지배해요. 이것은 그 어떤 것도 빼앗을 수 없는 그 확신이지요. 또 그 은혜이지요. 여러분들 이 확신 가운데 있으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기쁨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았을 때 왜 기독교인들, 그리스도인들은 저렇게 실실실 웃고 있느냐? 모르니까요. 환경이 어려워도 세상이 힘들어도 내 환경이 힘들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감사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인만이 할 수 있는 특권입니다. 그것은 성령이 인치심 받은 자들, 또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확신이 있는 사람들에게 있는 참다운 고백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아들 되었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바로 오늘 14절 말씀의 앞부분에 그것이 나오지요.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된다라는 거지요. 아들로서 받을 유업, 상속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기업이 있다라는 것으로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강훈 형제에게 한 자녀가 왔잖아요. 이제 내 딸이 됐습니다. 그 딸한테 뭐가 주어진 거예요? 아버지에 있는 모든 것 다 있게 된 거지요. 저희가 점점 커가면서 이제 제일 먼저 배우는 게 뭐예요? 내 거야. 그러면 아버지가 정말 위험한 거 빼고는 내 거야 하면 그래 네 거야 안 하겠습니까? 그죠? 그게 아들에게 주어진 기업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아버지 맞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아버지인 것을 여러분들 확신하십니까? 아버지 것 다 내 것임을 여러분들 믿으십니까? 그 기업으로 주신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냐는 말이에요.
하나님 주시는 유업과 상속과 기업의 상속자가 되었다고 하는 것, 그것에 대한 보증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으로서가 아니라 이방인으로서 속량 곧 죄사함 받은 보증을 의미하는 거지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말씀을 통해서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인치시고 성령의 놀라운 세례로 하나님의 아들 되신 참된 확신을 갖는 그런 강해진 다른 것도 어떤 것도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는 그 확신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복이에요. 그런데 이 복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성령의 인치심에 대한 확신이 없으십니까? 여러분들 말씀 듣는 자리, 그 말씀을 듣고 또 믿음을 나아가면 성령의 인치심은 어느 순간 나를 변화시킵니다. 여러분들 그것은 한순간입니다. 여러분들 은혜의 자리를 떠나지 마십시오. 은혜의 자리를 멀리하지 마십시오. 그 자리를 찾아가고 그 자리에 머무는 그 순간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믿음의 놀라운 은혜를 주실 때 그 순간 내 삶이 바뀝니다. 환경은 안 바뀌어도 내가 바뀌어요. 삶의 열매가 있고 보여지는 모든 것 가운데 정말 기쁨과 감사의 눈으로 바뀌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부모님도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 자녀들 머리에 다 손 얹고 이렇게 기도하세요. 주님, 주님의 이름으로 죽여주시옵소서 하시면서 주님의 생명으로 이 아들이 또 이 자녀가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기름 부어달라고 또 인쳐달라고 여러분들 기도하셔야 합니다. 우리 자녀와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과 그 인치심의 놀라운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